네, 안녕하십니까. 세무사 아빠의 세금 이야기. 오늘 살펴볼 얘기는 어, 부가가치세의 그 신고를 언제 하느냐, 몇 번 하느냐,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어, 어느 때 과세가 되느냐, 이런 어떤 과세 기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시거나 하시게 되면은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세금이 이제 부가가치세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자, 어느 때 신고를 하게 되느냐, 이제 이 부분을 좀 살펴볼 생각입니다. 자, 그 전에 뭐 저번에 그 강의에서도 있었지만 어, 우리나라 부가가치세의 계산 구조는 아, 이거죠. 전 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얘기해서, 그쵸? 이 세금계산서 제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. 그쵸? 세금계산서 제도가 뭐죠? 네. 매출하는 사업자는 반드시 뭐를 발행한다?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서 한 분은 보-, 본인이 보관하고 하나는 상대방한테 교부해 줘야 되죠. 본인이 보관한 세금계산서를 다 모아서 그 세금을 모은 게 매출세액이 될 것이고, 그리고 매입을 해올 때에는 상대방, 매출하는 사업자가 매입하는 사업자에게 교부를 해주죠. 그럼 매입할 때 받아놓은 세금계산서가 전부 있을 거예요. 색깔로 따진다면 매출세액은 빨간색이고 매입세액은 파란색이 되겠죠. 그래서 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납부세액이 나오는 구조. 자, 이거를 자, 뭐 그렇죠. 전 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얘기했어요. 그렇죠. 전 단계 뭐를 공제해요? 세액을 공제한다. 그래서 전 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얘기했고, 이 전 단계 세액공제법이 이루어지기 위해선 현재 우리나라의 제도, 뭐 세금계산서 제도가, 이 세금계산서 제도가 이게 정착이 되어 있어야만 이 전 단계 세액공제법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결국 세금계산서를 교부해주고 교부받고 그거에 의해서 매출세액이 집계가 되고 매입세액이 집계가 되고, 이런 방법이 뭐냐면 전 단계 세액공제법이라는 얘기죠. 네, 이렇게 된 신고서를 그러면 언제 언제 신고해야 되느냐. 자, 이게 이제 법인과 어, 개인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자, 법인은요, 어, 일단 일반적인 법인은 네 번 신고 납부해야 돼요. 자, 부가가치세는 일 년을 크게 일 기와 이 기로 구분을 하죠. 그렇죠? 일월부터 유월까지가 일 기, 칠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이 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일반적인 법인은요, 어, 법인은 사람들도 많고 조직도 있고 그 능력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법인의 경우에는 몇 번 신고하죠? 네, 네 번 신고 납부합니다. 사월 이십오일, 칠월 이십오일, 시월 이십오일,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. 즉 뭐냐면 예, 예정, 자, 일기 예정신고, 일기 확정신고, 이기 예정신고, 이기 확정신고. 결국 법인은 몇 번 신고 납부하죠? 네, 일 년에 네 번을 신고하고 납부합니다. 그럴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. 법인의 경우에. 그렇죠? 그런데 법인과 달리 개인의 경우에는 그게 쉽지가 않을 수가 있죠. 그렇죠. 자, 이게, 어, 법인이야. 당연히 그런 능력이 되니까 그렇게 일 년을, 자, 일 년에 네 번. 자, 사월 이십오일, 칠월 이십오일, 시월 이십오일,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 하면 되지만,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자, 조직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일할 사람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개인이나 또는 영세법인, 작은 법인을 얘기하는 거죠. 자, 개인이나 영세법인의 경우에는 이거를 네 번을 하게 되면 너무나 부담스럽다 보니까, 자, 신고는 몇 번 해요? 두 번 합니다. 어떻게? 칠월 이십오일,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, 즉 확정 신고를 하죠. 그래서 신고는 몇 번 해요? 두 번 신고해요. 자, 신고는 두 번을 하는데 그럼 납부도 두 번 하느냐? 아니에요. 결론부터 얘기하면, 자, 납부는 몇 번? 네 번 합니다. 그렇죠. 신고는 두 번 하는데 납부는 네 번 한다. 그 얘기는 뭐냐면 칠월 이십오일, 일월 이십오일 납부 외에 뭐가 있다? 사월 이십오일 납부, 시월 이십오일 납부라 그러죠. 요게 뭐냐면 예정 고지라 그래요. 고지서가 날라와요. 네, 국세청에서 고지서가 날라와서 사월 이십오일 날 세금 납부하고 시월 이십오일 날도 세금을 납부해야 돼요. 고지서에 의해서. 그러면 사월 이십오일은 그럼 얼마가 날라오냐? 요게 지금 일 기 예정이죠. 그럼 직전기는 뭐죠? 이 기겠죠. 이 기. 작전 전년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까지가 직전 이 기인데 그 이 기 세금의 절반이 사월 이십오일 날 날라와서 미리 선납하는 개념이죠. 먼저 사월 이십오일 날 내고 그 다음에 자 칠월 이십오일 날 육 개월치를 신고하면서 육 개월치에 대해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나오면서 먼저 냈던 사월 이십오일분을 차감하고 나머지를 납부하고, 시월 이십오일 건 뭐겠어요? 네, 일 기 일월부터 유월까지 저, 계산된 세액의 얼마? 절반이 시월 이십오일 날 날라오겠죠. 자, 정리하면 개인 사업자, 영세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신고는 몇 번 해요? 두 번 해요. 확정신고 칠월 이십오일, 일월 이십오일 두 번 하지만 납부는 사이에 예정고지서가 날라오다 보니까 납부는 몇 번 해요? 납부는 네 번 하게 된다.
자, 그렇죠. 그래서 요 과세기간에 대해서 신고 납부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법인이 제일 많죠. 법인은 법인이 예정, 확정, 예정, 확정, 즉 뭐냐면 네 번에 걸쳐서 신고 납부를 모두 해야 되고, 하지만 개인이나 영세법인의 경우에는 신고는 두 번 하지만 납부는 몇 번 이루어진다? 네 번 납부가 이루어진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. 네, 그래서 이번 시간은 네, 여기까지 이렇게 언제 신고 납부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자, 뵙도록 하겠습니다.